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저번에 예은 씨 법카로 그 임플란트 했습니다.
미친.
법카로 그 임플란트 했습니다.
미친.
얘기하실 거예요?
아, 어금니 거기 지금 빵꾸 난 거 지금 채워졌잖아요.
아니 나이가 몇인데.
그때 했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잖아요.
이빨이 너무 하얗긴 하더라 근데.
어.
그때 원훈 주임이도 머리 심지 않았어요, 법카로? 머리 심지 않았어요, 법카로?
그
법카로 앞에 오 센티미터 심었잖아요.
모발이 하셨는데 병원에서 허락 없이 사진을 사용하셔가지고 <laughs> 지금.
알고 있었어?
네, 네.
알고 있었어?
예, 알고 있었죠.
근데 병원에서 진짜로 병원에서 실제로 사진을 무단으로 <laughs> 도용했어요. 아 실제로 근데 여기 모발이식 후기.
그 외할아버지가 그 머리가 헤이아치처럼 벗겨주셔가지고.